네, 자, 이번 판 웩구 한번 가볼게요. 우선 애드온 세팅은 감염을 빨리 일으키는 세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팅이 제일 무난하다고 생각해요. 우선 근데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전기에 토 묻히면서 다니는 게 조금 의미가 없긴 해요. 어차피 토가 감염이 돼도 금방 사라져서 의미가 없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아, 이거 여기가 스폰 지점이 아니면 조졌는데요? 이거 짝집이 스폰 지점이면 돌아가거든 지금? 네, 돌아갔고 예상대로. 이러면은 오케이, 3명. 자, 한 명은 발전기를 다른 곳에 잡았고, 오케이, 자, 감염됐어요. 자, 소리 잘 듣고. 이건 뒤로 가네. 자, 3픽 보시면 지금 빨리 감염됐죠. 이게 웩구치고는 빨리 감염된 편입니다. 그리고 대화가 아까 빠졌기 때문에 바로 잡아주고요. 아, 원감도 바로 앞에 있네. 이러고 이제 폭발. 작집 거를 3명에서 돌렸으니까 다른 발전기는 딱히 뭐 안 돌아갔을 거예요. 자, 여기 4픽이고, 자, 1픽이 살렸고요. 이러면은 돌아가 주겠습니다. 4픽은 지금 짝집 쪽으로 빠져서 저거 잡기가 힘들거든요. 힘드니까 좀 더 잡기 편한 곳으로 돌아와주고, 3픽이 보였으면 tunneling 하죠. 비공개인지 대화를 쓴 건지 모르겠네. 2픽이 보였고, 자, 이거는 몰아서 깨줄게요. 갇히는 방향으로. 추격 끊긴 거는 좀 아쉽다.
뭐야, 왜? 예. 왜 안 넘지? 자, 이거는 판자 하나만 뺄게요. 아, 이러면 돌아가자. 짝집 쪽으로 쭉 빠지면 어차피 못 잡고요. 아, 저쪽 원감에 걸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거 2픽도 지금 감염이 안 됐고 아직까지. 그래서 생존자 입장에선 지금 씻어버리는 게 나아요, 이럴 때는. 근데 3명, 나머지 3명이 안 씻고 있고. 아, 4픽 데드하드. 아, 이쪽에 판자 빠져있죠. 예, 갈 데 없고. 자, 1픽이 너무 욕심부렸어요, 이건. 자, 이거는 잡았고. 1픽을 걸게요, 우선. 저기 원감도 마침 있네. 이거 웩구는 이제 좀 라인업이 좋으면 안 좋죠. 조금 이제 성능이 딸리는 살인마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부상당한 상태로 욕심부리면 이런 경우에는 좀 좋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거는 3픽이 또 보였으니까 tunneling 가주겠습니다. 막거리면은 좀 사려야 되는데, 이것도 발소리 잘 들어주고 가서, 아, 이런 구도에서 좀 웩구가 안 좋죠. 사실 이제 이 세팅 장점이 뒤에 딱 붙어가지고 이렇게 웩 하면, 예, 감염이 금방 되거든요. 이게 웩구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이거 이 세팅 말고 다른 세팅으로 감염시키려 그러면 진짜 한 세월 걸립니다. 지금 그나마 감염이 빨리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마무리.
지금은 또 전부 다 감염이고, 이러면은 뭐 안 씻고 발전기 돌리는 게, 이런 식으로 지금 벌써 3픽 tunneling 하는 동안 발전기 2개 돌아갔죠. 이런 식으로 생존자들이 대처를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은 1층에 있고, 지하에. 이러면 잡았죠. 자, 걸어주고. 원감이 지금 좀 잘 굴러가고 있네요. 이렇게 보통 붉은 숲같이 넓은 맵에서는 원감이 진짜 운 없게 뜨면 진짜 안 좋은데 이번에는 괜찮은 것 같고요. 이제 웩구 초반 감염 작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그냥 생존자들의 어그로 능력에 달렸습니다. 요거는 잡은 것 같고요. 이러면 자, 확실히 봐주고, 안 씻으면 이제 빨간 토를 먹으려면 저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죠, 지금 빨간 토가. 그래서 그냥 쫓아서 잡아주고, 굳이 각 나오는 거 아니면. 그리고 이제 생존자들이 안 씻는 선택을 했으면요, 그만큼 어그로를 잘 끌어야겠죠. 한 방 맞으면 누우니까. 자, 1픽이 저거 돌리고 있고 4픽은 지금 기침 소리 듣고 왔고요. 나이스. 이러면 게임 끝내죠. 1픽이 아까 저거 돌리다가 빠지는 거 봤으니까. 오케이. 아이, 한 번 더 때려야 되네. 아, 괜찮아요. 잡았고.
네, 우선 웩구는 아무래도 이제 안 씻는 선택을 하면요, 생존자들이 약간 무삼식구 마냥 한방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웩구는 초반에 잘하는 게 중요해요. 초반에 이제 감염되기 전에 얼마나 발전기를 빨리 돌리냐, 그리고 어그로 먹은 사람이 잘 끄냐, 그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다 감염되고 나서는 조금 센 모습을 보여주죠. 네, GG 고생하셨습니다.